오늘은 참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배우 일용엄니로 우리에게 익숙한 김수미가 이십오일 오전 별세했습니다. 향년 칠십오 세인데요. 서울 서초경찰서에 따르면 김수미는 심정지로 인해 서초구 서울성모병원으로 급히 이송됐지만 끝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에 따르면 고혈당 쇼크였습니다. 그녀의 당뇨 수치가 무려 오백을 넘겼다고 하니 그동안 겪어왔던 스트레스와 피로가 상당했을 것 같습니다. 김수미는 천구백사십구 년 전라북도 군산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 년 엠비씨 삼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는데요. 그녀의 독특한 이국적인 외모는 당시 대중의 선호와 거리가 있었고 이로 인해 꽤 오랜 시간 무명의 시간을 견뎌야 했죠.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부터 방영된 국민 드라마 전원일기에서 일용엄니 역을 맡으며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불과 삼십이 세의 젊은 나이에 시골 할머니 역을 맡아 구수한 사투리와 진심이 담긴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특히 이십이 년간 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일용엄니라는 별명은 김수미에게 평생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됐습니다. 드라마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김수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엠비씨 오늘의 요리와 토요일 정보 총집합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뛰어난 진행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명쾌한 진행 방식은 칠십 대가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던 밑거름이 되었죠. 최근에도 툰스토리 회장님 내 사람들, 케이비에스 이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방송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김수미는 최근까지도 건강 문제로 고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피로 누적으로 서울 성동구 한양대병원에 입원해 활동을 잠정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공연과 방송 스케줄이 겹치면서 피로가 극심해졌고 당분간의 휴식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죠. 그런 와중에도 그녀는 끝까지 뮤지컬 친정엄마에 출연하며 무대에 대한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열정의 이면에는 출연료 미지급 문제라는 큰 스트레스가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명호 나팔꽃 에프엔비 이사는 어머니가 출연료를 전혀 받지 못해 소송을 준비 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김수미는 출연료 문제와 제작사의 표절 시비로 인해 마지막까지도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다양한 작품에서 보여준 특유의 유머와 진정성 있는 연기로 한 세대를 넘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천육 년에는 안녕, 프란체스카에서 젊은 세대에게까지 새로운 인기를 끌었고 희대의 명곡 젠틀맨을 부르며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후로도 이천십일 년 영화 사랑이 무서워, 이천십삼 년 돈의 화신, 이천십구 년 황후의 품격 등 티비와 스크린을 오가며 끊임없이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김수미는 비단 연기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엄니로서도 깊이 각인된 시대를 대표하는 배우였습니다. 그녀의 웃음과 눈물 그리고 따뜻한 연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